여기죠.
자, 어, 접속사 파트고요. 몇 쪽이니?
칠십팔.
칠십팔 쪽. 음. 자, 지난번에 그 두 개 했고, 그 다음에 오늘 세 번째 거, 어, 아니다. 한 개 했지, 한 개. 그지? 어, 두 번째 거. 명사절을 이끄는, 오늘 뭐 두 개 하고 다음 시간에 저거 해야겠네. 접속사의 종류들 다 이야기했어, 그지? 등위 접속사부터 해가지고 우리 상관 접속사까지 종류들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고, 그 다음에 어, 제일 첫 번째 등위 접속사만 어, 봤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명사절을 이끄는 뭐 종속 접속사다 뭐 이런 말들이 지금 중요한 건 아니고, 펜 어디 갔니? 어. 자, 어, 명사절을 이끈다라는 게 중요한 거죠. 명사절을 이끈다라는 말은 뭐냐면 문장 자체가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역할을 한다라는 말이죠. 어, 그런 역할을 하, 하는, 이끈다라는 말이 이런 문장 앞에 쓰이는 접속사가 딱 that 아니면 whether if죠. 요거 두 개는 의미 자체가 완전 달라. that은 뭐예요? 뭐뭐 하는 것 정도의 의미죠. 여기 이제 그지? 뭐뭐라는 것 정도의 의미고요. 주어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that she was kind. 그녀가 친절하다라는 것은 은 그죠? was not true. 사실이 아니다. 주어 역할을 했을 때 주어부가 너무 길면 우리 뭐였어요? it이라는 가짜 주어 쓰고 진짜 주어는 문장 제일 끝으로 보내죠. 그죠? 어. 야, 이렇게 시무룩, 시무룩하기 있냐? <laughs> 야, 야들 봐라. 어, 자, 그렇고. 그녀는, 그 다음에는 이제 목적어 자리에 문장 자체가 들어간다. 그녀는 후회했습니다. 뭐, 무엇을. 그죠? 뭐 이런 것들을 보어는, 어, 그 문제는 뭐뭐시다 했을 때 무, 목적어, 아, 보어 자체, 문장 자체가, 그죠? 어, 아버지가 침대에, 침대에서 뭐, 어, 문제는 아버지가 침대에서 아프다라는 것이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보어 자리 한다라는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whether과 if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다시 말하면 whether if 뭐뭐인지 아닌지의 의미인데 얘들도 어쨌든 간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해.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합니다. 하고 어, 그, 그는 물었습니다. 뭐뭐인지 아닌지를 해서 주로 목적어 자리에 주로 많이 쓰이는데 나는 can't decide. 나는 결심하지 할 수 없습니다. 갈 것인지 아닌지를 뭐 이렇게 되겠죠. 문장 자체가 목적어 역할로 주로 많이 쓰이는데 자, 이렇게 주어 자리 쓰였어요. 요거 지금 별표 하나 쳐 두셔야 돼. 작년 저작년도 수능에서 한번 나왔던 것 같은데 자, whether he will come or not. 그가 오는지 아닌지는 해서 주어 역할을 했지? whether 문장이.
인지 아닌지 하면서는 is not certain, 확실하지 않다 이렇게 됐는데, 자, 나머지는 야, 아까 목적어 자리에 이렇게 했을 때는 whether하고 if하고 같은 뜻이잖아요. 뭐뭐인지 아닌지. 요때는 뭐 whether if, whether if 이렇게 썼는데 제일 앞에 주어 자리에서는 whether만 쓰여져 있네요. 요 자리 그러면 if 써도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알겠죠? 요 자리에 whether if가 뭐인지 아닌지의 의미일 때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로 명사절을 이끄는데 주로 목적어나 보어 역할일 때는 whether if 같이 쓸 수 있어. 근데 주어 역할 할 때는 if는 못 써. 알았죠? 어, 요게 어법적인 포인트예요. 그래서 왜냐하면 뭐 주어 역할을 했을 때 문장 제일 앞에 if를 쓰면 보통 뭐뭐 한다면 정도의 의미의 if로 많이 쓰이기 때문에 if는 빼고 쓴다라는 개념 잡아두시고, 어, 그 다음에 간접 의문문 뭔지 알죠? 간접 의문문. 의문 문장이 두 가지가 있잖아. 의문사가 있는 의문 문장, 의문사가 없는 의문 문장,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지죠? 자, 간접 의문은 뭡니까? 어쨌든 간에 두 문장이 있어서 연결을 시키려고 하는데 우리 앞에서 봤던 그냥 일반적인 뭐 평서문이나 부정문이나 이런 것들은 and or 뭐 어쨌든 모든 접속사로 말이 되게끔 붙여주면 되죠. 되는데 문장 하나가 의문문이면 어떻게 할 거냐 이런 거죠. 문장 하나가 의문문이면 두 가지 경우, 의문사가 있을 때랑 없을 때. 자, I saw 나는 봤다라는 문장 하나. 원래 what, uh, what you were doing so 음, 넌 무엇을 하고 있었니? 라는 문장 하나. 라고 하면 원래는 뭐예요? What, uh, what were you doing? 하면서 물었겠죠. 의문 문장이었겠죠. 근데 두 문장으로 합치면서 의문사 주어 동사의 어순으로 쓰인다. 이거 뭐 중학교 때 계속 나왔던 내용이죠, 그지? 이때 요 의문사 주어 동사의 어순이고, 만약에 의문사가 없으면, 그러니까 의문사 자체가 두 문장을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지금 접속사 파트에서 나온 겁니다. 맞죠? 근데 두 문장에서 의문사가 없으면 아까 얘 있지, whether, if whether 얘가 연결을 시켜줄 수 있죠. He asked, 그는 어, 물었죠, 요청했죠. 그 blind man이 어, if he 어, he would like 해주는 말이겠네. Help crossing the street. 그 길을 건너는데 도와줄 수 있는지 아닌지 하면서 이때 if나 whether를 쓸 수 있겠지. 그죠? 의문사가 없을 때는 if나 whether를 쓰고 대신 뭐예요? 주어 동사 어순. 이렇게 됐죠. 자, 하나만 더 기억할 게 뭐냐면 음, 간접의문 뭐 다시 한번 나오긴 나오기 싶은데 의문사가 있을 때 의문사 주어 동사인데 요때에 그 앞에 동사가 일반적인 동사가 아니라 생각 추측 동사 think라든지 그 다음에 believe라든지 이런 거 하나 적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뭐 imagine, 그죠? 이런 동사, 생각하다, 추측, guess 뭐 이런 동사들, think, believe, imagine 이런 동사들이 앞에 있으면 의문사가 문장 제일 앞으로 간다라는 규칙도 하나 있죠. 생각, 추측 동사가 있을 때 간접 의문은 의문사가 문장 제일 앞으로 갑니다. 어, 요것도 하나 알아두시고 적어두시고요. 됐나요? 음. 자, 그리고 음. 자, 팔십 쪽에 종속 접속사는 다음 주 와서 합시다. 와서 해.